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은요, 일본의 지진, 안전과 대비에 관한 정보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JNTO의 안전여행 가이드도 있고 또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이야기되는 토카라 법칙 관련 글도 있고요.
맞아요. 여행정보 사이트의 대처법, 네리마구의 방재 안내서, 관련 뉴스 클립까지 정말 다양하게 보내주셨어요.
네, 정말 풍성하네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런 자료들을 바탕으로 일본의 지진 위험을 좀 현실적으로 파악해보고요. 실제 상황이 발생했을 때 필요한 구체적인 행동 요령, 그리고 대비책은 뭐가 있을지 알아보는 게 목표입니다.
특히 최근에 다시 주목받고 있는 토카라 법칙 같은 현상에 대해서도 좀 더 깊이 있게 다뤄볼 예정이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우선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일본은 지진이 정말 잦은 나라죠. 보내주신 자료 중 네리마구 자료를 보니까 전 세계 규모 6 이상 지진의 한 20% 정도가 일본 주변에서 발생한다고 하더라고요.
20%면 어마어마한 수치네요.
그렇죠. 물론 JNTO 자료 같은 걸 보면 전반적으로 안전하고 범죄율도 낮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자연재해, 특히 지진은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할 위험 요소인 것 같아요.
맞아요. 특히 도쿄 같은 경우는 향후 30년 안에 규모 7.3 이상의 수도 직하형 지진 발생 확률이 70%라는 예측도 있으니까요. 네리마구 자료에 나온 내용이죠.
70%. 생각보다 훨씬 높네요.
네. 여기서 중요한 게 지진의 규모와 진도의 차이를 이해하는 건데요. 이 네리마구 자료에서도 강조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거 저도 봤어요. 규모는 지진 자체의 에너지 크기고 진도는 특정 장소에서 느껴지는 흔들림의 세기. 맞죠?
네, 정확합니다. 규모가 커도 멀리 있으면 진도는 약할 수 있고 규모가 작아도 바로 아래서 발생하면 진도는 강하게 느껴지니까요. 일본에서는 약한 진도는 거의 매주 감지될 정도라고 하죠.
매주요?
네, 그리고 지진 외에도 태풍이나 쓰나미, 또 화산 분화 가능성도 인지해야 한다고 여러 자료에서 공통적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JNTO 자료에도 나와 있고요.
정말 대비가 중요하겠네요. 자, 그럼 실제 지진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만약 실내에 있다면요?
네, 여러 자료에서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건데요. 일단 당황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맞아요. 당황하면 아무것도 못하니까.
그렇죠. 그리고 실내에 머무는 것이 오히려 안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일본 건물들은 내진 설계가 비교적 잘 되어 있으니까요.
아, 그렇군요. 그럼 일단 테이블 밑이나 아니면 뭐 문틀 아래 같은 좀 단단한 구조물 아래로 들어가서 머리를 보호하는 게 우선이겠네요. 그 엎드리고 가리고 잡기.
Drop, cover, hold 자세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떨어질 만한 물건들, 예를 들어 책장이나 조명 같은 걸 피해야 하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 중 하나가 화재 예방이라고 하던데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합니다. 네리마구 자료에서도 화재가 가장 위험한 2차 재해라고 강조하고 있거든요. 흔들림이 느껴지면 사용 중인 물은 즉시 꺼야 합니다. 가스렌지라든지 난방기구 같은 것들요.
그리고 문을 열어서 대피 경로를 확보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네, 맞아요. 지진 때문에 문이 뒤틀려서 안 열릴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엘리베이터는 절대 사용하면 안 됩니다. 무조건 계단을 이용해야 하고요.
엘리베이터는 정말 위험하겠네요. 그럼 밖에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실외에 있다면 일단 넓은 공터로 이동하는 게 좋습니다. 건물에서 떨어져야 해요. 유리창이나 간판 같은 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
아, 낙하물 위험.
네, 그리고 전선이나 나무에서도 멀리 떨어져야 하고요. 만약 기차 안에 있다면 침착하게 안내 방송을 따르고 열차가 멈추면 질서 있게 하차하면 됩니다.
그리고 해안가에 있다면 이건 쓰나미 위험 때문이겠죠.
그렇죠. JNTO 자료에서도 강조하는데 쓰나미 경보가 있다면 즉시 높은 곳으로 대피해야 합니다. 정말 시간이 중요해요.
네. 흔들림이 멈춘 후에도 안심할 순 없겠죠. 뭘 해야 할까요?
네, 안전 점검이 필요합니다. 대피하기 전에는 반드시 집에 분전반 차단기를 내리는 게 좋다고 해요. 통전 화재라고 하죠.
아, 전기가 다시 들어올 때 불이 날 수 있으니까.
맞습니다. 손상된 전선이나 가전제품 때문에 화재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가스 냄새가 나는지 확인하고 만약 이상이 느껴지면 가스 밸브를 잠그고 바로 공급자에게 연락해야 합니다.
네리마구 자료 보니까 마이콘미터라는 게 자동으로 가스를 차단하기도 한다던데요.
네, 그런 안전장치가 있는 집들이 많죠. 그래도 확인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간단한 응급처치 지식, 예를 들면 지혈이나 골절 고정, 화상 대처 같은 걸 알아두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대피는 언제 해야 하는 건가요? 무조건 나가야 하나요?
아, 그게 중요한데요. 네리마구 자료에서도 나오지만 대피는 정말 최후의 수단입니다.
최후의 수단이요?
네, 자택이 안전하다면 굳이 위험을 무릅쓰고 밖으로 나갈 필요는 없다는 거죠. 오히려 대피 중에 다칠 수도 있으니까요.
아, 하긴 그렇겠네요.
만약 대피해야 한다면 우선은 가까운 공원 같은 좀 넓고 안전한 장소로 먼저 이동하고 그 후에 필요하다면 지역에서 지정한 대피 거점, 주로 공립 초중학교 같은 곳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대피소 생활은 아무래도 불편할 텐데.
그렇죠. 여러모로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서로 협력하고 배려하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강조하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비상용품 키트를 준비해두는 게 정말 필수적입니다.
비상용품 키트라면 뭐 물이나 식량 같은 거겠죠?
네, 물, 비상식량, 상비약, 그리고 정보 수집을 위한 라디오, 손전등, 보조 배터리 같은 것들이요. 그리고 Safety Tips 같은 유용한 앱이나 NHK 월드 같은 웹사이트, 또 비상연락망, 예를 들어 110번이나 영어 helpline, 대사관 연락처 같은 걸 미리 확인해 두는 게 좋다고 JNTO 자료에서도 안내하고 있고요.
정말 준비할 게 많네요. 자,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지점으로 넘어가 보죠. 그 온라인 커뮤니티 글이랑 뉴스 클립에 등장하는 토카라 법칙 이야기입니다.
아, 네, 저도 봤습니다.
최근 며칠간, 그러니까 2025년 6월 21일부터 23일 사이에 토카라 열도 근처에서 200회가 넘는 군발 지진이 발생했다는 거죠. 작은 지진들이 막 연달아 일어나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진도도 점차 강해지고 빈도도 높아지는 그런 양상을 보였다고 하고요. 최대 규모 5.2까지 기록됐다고 하죠.
이걸 두고 이제 과거 사례를 들면서 이 지역의 군발 지진이 일본 본토의 대지진 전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다시 나오고 있다는 거잖아요. 이른바 토카라 법칙이라는.
이 토카라 법칙이라는 건 사실 과거 몇 차례, 예를 들면 1968년이나 2000년, 2004년 같은 때에 토카라 지역에서 군발 지진이 있은 후에 실제로 일본 다른 지역에서 좀 큰 지진이 발생했던 경험에 기반한 뭐랄까 일종의 속설이나 민간의 경험칙에 가깝습니다.
아, 그러니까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 아니고요.
그렇죠. 2021년이나 2023년처럼 군발 지진이 있었지만 이후에 별다른 큰 지진이 없었던 반례도 분명히 존재하고요. 일본 기상청 같은 공식 기관에서 이 법칙을 인정하는 과학적인 근거는 아직 없습니다.
그런데 왜 자꾸 이야기가 나오는 걸까요?
아무래도 앞서 언급했던 도쿄 대지진의 70% 발생 확률 같은 그런 높은 위험성에 대한 불안감과 맞물려서 사람들 사이에서 좀 회자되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죠. 뭔가 전조 현상이 있기를 바라는 심리도 있을 수 있고요.
그렇군요. 그럼 지금 2025년에 이 군발 지진이 그 법칙에 부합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네요.
네, 현재로서는 불확실합니다. 이게 어찌 보면 관찰된 패턴이나 속설과 실제 과학적인 예측 사이의 어떤 간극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질문은 이거죠. 이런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우리가 또 당신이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 하는 문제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쭉 살펴본 정보들이 결국 당신에게 시사하는 바는 꽤 명확한 것 같습니다.
일본은 지진 대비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긴 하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건 개개인의 준비와 인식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기본적인 행동 요령, 아까 말한 엎드리고 가리고 잡기나 불, 가스, 전기 차단 확인 같은 것들을 잘 숙지하고 비상용품이나 가족 연락 계획을 미리 세워두는 것, 이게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공식 채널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는 습관, 이것도 정말 중요하겠고요.
그렇죠. 이 토카라 상황은 우리가 어떤 패턴을 찾으려는 경향과 과학적 사실 사이의 긴장을 잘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대비는 언제나 필요하고 현명한 선택이지만 불확실한 정보에 기반한 막연한 공포는 좀 경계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네, 재난 상황에서 정보를 잘 분별하고 위험을 제대로 인식하는 능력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도쿄에 큰 지진이 올 확률이 70%라는 통계적인 예측을 알고 있는 것과 비록 과학적 근거는 부족하더라도 토카라 법칙처럼 뭔가 임박했다는 신호가 있다고 믿는 것, 이 두 가지 상황 중에서 어떤 것이 당신의 실질적인 대비 행동에 더 큰 영향을 미칠까요? 한 번쯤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